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33호 제8면 기사입니다. 염태영 수원시장, 해외 입국자와 가족, 사회적 거리두기 반드시 실천해달라. 염태영 수원시장은 해외에서 들어오는 입국자의 가족은 코로나19 진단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입국자와 접촉을 피하고 입국자는 2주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반드시 실천해달라고 당부했다. 23일 수원시청 재난안전상황실에서 열린 코로나19 대응 상황점검회의를 주재한 염태영 시장은 코로나19 확진자가 입국한 후 가족과 접촉해 가족이 감염되는 경우가 있다면서 입국자 가족은 공항으로 마중 나가지 말고 진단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입국자와 다른 공간에서 생활해달라고 말했다. 이어 입국자는 귀국 후 2주간 외출을 자제하고 최대한 집 안에서 머물며 가족을 비롯한 다른 사람과 접촉을 철저하게 피해달라고 거듭 부탁했다. 23일 16시 현재 수원시에 거주하는 검역소 확진자는 4명이다. 미국, 검역소 수원 -1 2번 확진자, 남미, 3번 확진자, 4개국 여행, 아일랜드, 4번 확진자 등에서 입국했다. 정부는 22일부터 유럽에서 오는 모든 내외국인을 대상으로 코로나19 진단검사를 하고 있다. 증상이 있는 사람은 검역소 격리시설에서, 무증상자는 임시생활시설로 이동해 검체 검사를 받는다. 진단검사 결과 이상이 없으면 내국인은 거주지, 외국인은 정부가 지정한 시설에서 12일간 자가격리한다. 유럽이 아닌 다른 나라에서 들어오는 입국자는 아직 공항에서 검역을 하지 않고 있다. 정부는 23일 유럽 외 다른 국가 입국자에 대한 검역 강화 방안을 마련 중이라고 밝혔다. 염태영 시장은 현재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한 핵심 과제는 해외에서 오는 입국자들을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이며 정부의 유럽발 입국자를 기초지자체가 관리할 수 있도록 명단을 공유해 달라고 건의하겠다고 밝혔다. 이어 기초지자체가 입국자를 철저하게 관리해야 코로나19 확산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 염태영 시장은 또 정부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는데 시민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며 시민들에게 사회적 거리두기의 취지를 안내하고 동참을 요청하라고 말했다. 수원시 확진자 동선에 공개된 업체의 위로금 지원. 수원시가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확진 판정을 받기 전 방문해 확진자 동선에 공개됐던 소상공인 업체의 특별 위로금을 지원한다. 수원시는 확진자 방문으로 점포를 폐쇄했던 해운대 국밥, 팔달구 행궁로 등 확진자 동선 공개에 포함된 업체 33개소에 25일 각각 100만 원, 총 3,300만 원을 지원했다. 극동방송 1억 원, 과 신경기운동중앙회 1,000만 원, 가 지난 3월 10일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을 위해 써달라며 수원시에 지정 기탁한 성금 1억 1천만 원을 지원금으로 활용한다. 한 차 지원 대상은 확진자 방문으로 피해를 본 소상공인 업체 35개소 중 지원을 신청한 33개소다. 위로금 지원은 기부금이 소진될 때까지 지속한다. 수원시가 확진자 동선에 공개된 업체에 연락해 지원을 안내하고 업체가 신청을 하면 수원시 사회복지협의회가 지원금을 배분한다. 염태영 수원시장은 확진자가 다녀간 업소는 수원시가 철저하게 방역을 하고 살균 소독을 해 그 어느 곳보다 안전하다며 예기치 못한 피해를 본 소상공인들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보듬어주자고 당부했다. 수원시 638억 규모 코로나19 추경 긴급 편성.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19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수원시가 638억 원 규모의 제1회 추경을 긴급 편성했다. 이번 추경은 시민들의 안전한 삶을 위협하고 있는 코로나19 사태에 대응하고자 안전 확보와 민생지원, 지역경제 회복을 목표로 추진된 코로나19 추경이다. 수원시는 2020년도 제1회 일반 및 특별회계 세입 세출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해 지난 23일 수원시의회에 제출했다. 수원시는 2조 8,263억 원으로 계획했던 올해 당초 예산 대비 469억 원, 1.66%을 증가한 2조 8,732억 원을 1회 추경으로 편성했다. 세입 재원 중 세외 수입은 96억 원 감액하고 국고보조금 435억 원을 포함한 보조금 등 의존 재원은 565억 원 증액돼 총 469억 원 늘어난다. 또 국가적 재난 대응에 동참하기 위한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 집행 부진 사업 등 117억 원과 내부 유보금 52억 원을 감액해 169억 원을 확보했다. 특히 세출 분야 조정은 코로나19로 악화된 시민의 삶을 현미경처럼 살펴보고 재원 투입이 필요한 부분을 핀셋처럼 뽑아내 맞춤형으로 재정을 지원해 효율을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뒀다. 이에 따라 방역체계 구축과 민생지원, 지역경제 활성화 등 코로나19 대응 사업 위주의 세출이 계획됐다. 우선 시민의 안전한 삶을 확보하기 위한 방역체계 구축에는 45억 원이 투입된다. 마스크 구입 및 방역물품 확보 26억 원, 노인 장애인 거주시설 보건소 등 방역 소독 9억 원, 선별 진료 장비, 이동형 엑스레이 구입 및 운영 5억 원, 코로나19 긴급 대응 및 임시민원실 구축 운영 5억 원 등이다. 또 민생지원 예산에는 532억 원이 투입된다. 코로나19로 아동 양육에 따른 경제적 부담 해소를 위한 아동양육 한시 지원 267억 원, 저소득층 긴급지원비 209억 원이다. 긴급복지 지원에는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차상위계층 생계비 한시 지원 122억 원, 코로나19 위기상황 발생 가구 생계, 의료, 주거 등 긴급생활비 지원 55억 원, 코로나19 입원 격리 해제자 생활비 지원 23억 원 등이 포함된다. 또 노인 중장년층 일자리 확보 사업 6억 원, 청년 인턴 및 일자리 확보 11억 원, 기타 일반 민생 39억 원 등이다. 황폐해진 지역경제를 회복하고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한 지역경제 활성화에는 61억 원이 꾸려졌다. 소상공인 특례보증 및 지원사업 21억 원, 중소기업 특례보증 등 동반성장 13억 원, 지역화폐 인센티브 확대 발행분 10억 원, 창업 및 직업교육훈련 사업 4억 원, 기타 13억 원 등이 투입된다. 앞서 수원시는 2020년 예산 편성을 앞두고 지방세 감소 등 재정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새로 고침을 기조로 뼈를 깎는 재정 구조조정을 진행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코로나19로 인해 지역 주민의 삶과 경제가 위협을 받는 상황이 전개되자 또다시 세출 구조조정을 통해 재원을 마련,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수원시의회 심의 및 의결을 거쳐 오는 30일 확정된다. 염태영 수원시장은 재정위기를 극복한 경험에 각고의 노력을 더해 긴급 추경을 편성한 만큼 수원시민의 안전 확보에 모든 자원을 투입하겠다며 재난관리기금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도 고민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수원시는 이번 코로나19 추경과 별도로 수원시민 한 명당 10만 원씩 지원되는 경기도 기본재난소득 재원이 경기도로부터 이전되는 즉시 집행할 계획이다. 뿐만 아니라 국가재난 긴급재정지원 정책에 발맞춰 수원시 맞춤형 재정지원 방안을 추진, 소상공인에 대한 상하수 요금 감면과 중위소득 이하 가구에 대한 재정지원 계획 등을 논의하고 있다. 수원시 전국 최초로 무증상 해외 입국자 임시생활시설 운영.
수원시가 증상이 없는 해외 입국자가 코로나19 진단검사 결과를 통보받을 때까지 머무를 수 있는 임시생활시설을 전국 최초로 운영한다. 권선구 서둔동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 숙소 80여 실을 임시생활시설로 활용한다. 26일 운영을 시작했는데 정오 현재 4명이 입소했고 26일 밤까지 입국자 22명이 입소할 예정이다. 유럽 미국발 입국자뿐 아니라 수원시에 주민등록이 된 모든 무증상 해외 입국자가 입소 신청을 할 수 있다. 26일 오전까지 78명이 신청했다. 정부는 현재 해외 입국자 중 증상이 있는 사람은 공항 검역소 격리시설에서 검체 검사를 하지만 무증상자는 별도 격리 조치 없이 귀가 후 자가격리를 하면서 3일 안에 진단검사를 받도록 하거나 유럽발 입국자, 2주간 자가격리, 미국발 입국자를 의무화하고 있다. 시흥시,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15일간 총력. 시흥시, 시장 임병택, 가 대시민 홍보를 강화하고 공무원 특별 복무관리 지침을 마련하는 등 2주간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 확산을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지난 21일 정부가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방안을 발표함에 따라 시흥시는 23일 재난안전대책본부 회의를 갖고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방안에 대해 논의했다. 우선 시는 그간 코로나19 집단 발생 사례가 발생하거나 사업장 특성상 접촉으로 인한 감염 위험이 높은 종교시설과 실내 체육시설, 유흥시설, PC방, 노래연습장 등에 대해 방역지침 등 시설 업종별 준수 여부를 면밀히 단속할 방침이다. 뿐만 아니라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위한 시흥시 공무원 특별지침을 공유하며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했다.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시흥시청과 각 동행정복지센터에 근무하는 직원들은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고 근무에 임하고 있다. 직장 내 거리두기 실천을 위해 시청 구내식당 이용 시간대를 지난 3월 6일부터 4차례로 나누어 분산 이용하도록 했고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직원은 구내식당 입장을 제한하고 있다. 불특정 다수의 사람이 몰리는 민원접점 부서와 구내식당에는 이달 내로 아크릴 격벽을 설치해 사람 간 접촉을 최소화할 계획이다. 시흥시 정왕본동 취약계층의 사랑의 꾸러미 전달. 정왕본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김혜숙, 공공위원장 성창열은 2023 24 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50가구의 사랑의 꾸러미를 전달했다고 밝혔다. 사랑의 꾸러미는 정왕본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기금을 이용하여 코로나19로 인해 바깥 출입이 어려운 노인, 장애인 등 취약계층을 위해 김, 미역국, 카레 등 식료품과 비누, 치약, 칫솔 등 위생용품을 담아 꾸렸다. 이번 사랑의 꾸러미는 3 23 월 정왕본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이 꾸려서 3 24 화 온정드림단 통장들이 대면 접촉을 최대한 피하기 위해 각 가정 문 앞까지 배달했다고 밝혔다. 이번에 전달한 사랑의 꾸러미에는 지난 37 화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보물창고 대표 김근수에서 기부한 마스크 300매도 함께 담았다. 코로나19로 인해 바깥 출입이 어려워 마스크를 구입하지 못하는 취약계층에게 이 마스크는 단비와 같은 꼭 필요한 물품이다.
또한 3.23 월 정왕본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예그린식품 장기룽 대표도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 간편하게 물만 부어 먹을 수 있는 연근참 콘프레이크 50세트를 기부하여 함께 전달했다. 정왕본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김혜숙 민간위원장은 코로나19로 바깥 출입이 어려운 취약계층의 지역의 주민과 기업에서 십시일반으로 후원해준 기금을 활용하여 사랑의 꾸러미를 지원하게 되어 보람되고 감사하다고 말했다. 정왕본동 행정복지센터 성창열 동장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시작했다며 함께 참여해준 보물창고와 예그린식품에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시흥시 코로나19 극복 위한 기부행렬 이어져. 코로나19의 장기화에 따라 전 국민의 몸도 마음도 지쳐가고 있는 가운데 여전히 따뜻한 사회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례가 이어지고 있다. 배곧동에서 사업장을 운영하는 한정별표 사인 씨는 착한 임대료 운동의 일환으로 감면받은 임대료 전액 100만 원을 코로나19 극복에 사용해 달라며 기부했다. 또 정왕동 소재 예쁜 수제 비누 꼬라지솝에서는 아이들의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 만든 수제 세정 비누 300개를 기부했다. 시는 기부받은 비누 300개를 관내 복지관 경로식당 운영 중단으로 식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독거노인 300여 세대와 지역 아동보호센터 아이들에게 배부할 계획이다. 홍사옥 복지정책과장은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인해 지쳐가는 이때의 취약계층의 보건 안전을 위하여 기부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민관이 협력해 필요한 곳에 적절히 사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